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망했는지 남쪽 유다가 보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배역하는 것을 멈추고 배워야 합니다. 계속 자기의 이익만 따지고 하나님께 배역하면 망한다는 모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노아 홍수입니다. 이제 물로 심판은 없지만 불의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일본이 한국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일본의 경험입니다. 일본이 경기 침체로 왜 빠지게 되었는지, 왜 급속하게 노령화가 되어 있는지 보고 배우지 않으면 우리도 일본의 나쁜 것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 중심으로 살았더니 북이스라엘이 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8절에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영적 간음을 해서 망했는데 그것을 배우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남쪽 유다도 똑같이 죄를 범하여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배역하다 망했다. 이것이 너의 미래가 될 수가 있어. 그러니 배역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통해 축복의 길도 배우고 망하는 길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깨닫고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흉년의 때에 백배의 결실을 맺은 이삭을 모델을 삼아 그 말씀을 따라 오늘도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남이 망하는 것을 보고 욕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배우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기적인 신앙생활에서 이제는 하나님께 돌아와 이삭처럼 순종하여 그 땅도 축복을 받고 사람도 축복을 받아 백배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